우리가 시를 풀 때는 제일 먼저 어떻게 풀어야 되냐면 본문이 있고, 그런데 이거 시를 다 읽을 필요는 없고 부분적으로 풀면 됩니다. 시를 풀 때는 본문을 다 읽고 푸는 것이 아니라 부분적으로 푼다. 근데 이제 독서나 뭐 화작에서는 그러진 않았지만 우리가 이 작품을 읽을 때 그럼 어떤 생각으로 작품을 읽어야 되냐. 그게 이제 여기 주어진 제일 끝 문제에 보면 45번 문제가 힌트죠. 그러니까 이 작품, 두 작품이 나오는데 이 두 작품을 이렇게 읽어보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읽으라고 힌트를 주는 거니까 여기 읽고 내용 보면서 풀면 됩니다. 문학에는 음식은 음식을 다루지 일상적인 모습의 삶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정서를 환기하는 소재고, 그래서 가에서는 뭐가 해요? 모밀묵이 나와요. 모밀묵을 매개로 형성한 삶의 모습을 떠올리면서 인생의 무순함, 허전함, 쓸쓸함, 달래고 싶은 삶의 화자의 정서가 나있다. 그래서 화자, 글을 쓴 사람이에요. 화자. 화자가 아플 때, 나에서는 뭐냐면 화자가 아플 때, 지금 상황이 뭐야? 아프다는 상황이야. 이 가에서 상황은 모밀묵을 매개로 모밀묵을 보면서 나타난 상황이고, 나에서는 화자가 아플 때, 여기서는 찬밥이 나오잖아요. 찬밥. 찬밥을 먹었던 경험에서 어머니의 희생적 삶을 깨닫는다. 또 어머니를 그리워하는 그런 정서가 있다는 것. 그 내용을 알았기 때문에 우리가 본문을 보면서 이해를 하면 됩니다. 봅시다. 모밀묵이 먹고 싶다. 모밀묵이 먹고 싶다. 아까 모밀묵이 상황이라 했죠? 싱겁고 구수하다. 못나고도 소박하게, 못나고 소박한 촌잔칫날 새사돈을 대접하는 것. 그것은 저문 봄날 해질 무렵에 허전한 마음을 달래는 그러한 거죠. 또 쓸쓸한 식욕이 꿈꾸는 음식. 그러니까 우리가 모밀묵 하면 이런 생각이 드는 거야. 허전한 마음 달래는, 그죠? 허전한 마음을 달랠 수 있고 쓸쓸한 식욕이 꿈꾸는 음식. 그렇게 생각하는 거죠. 인생의 참뜻을 안다. 또 인생을 참뜻도 알아. 짐작하는 자의 너그럽고 넉넉한 마음. 아주 다 긍정적이에요. 그지? 우리가 모밀묵을 보면서 모밀묵을 먹고 싶으면서 이러한 생각들이 나는 거지. 눈물을 갈구하는 쓸쓸한 식성. 아버지 아들이 겸상을 하고 손과 주인이 겸상을 하고 산나물을 곁들여 놓고 어느 순간 허술한 물방아처럼 슬금슬금 세상 얘기를 하며.
먹는 음식 그리고 마디갈 굵은 사투리로 은은하게 서로 사랑하며 어여삐 여기며 그렇게 이웃끼리 이 세상을 견디고 저승을 갈 때, 이 세상에서 저승으로 갈 때 보이소서 양반 양인가, 보이소서 운말 이생원 아닌가 서로 불러 길을 씌워가며 그 마지막 주막에서 걸걸한 막걸리 잔을 나눌 때 절로 젓가락에 가는 쓸쓸한 시옥, 그죠? 적막한 시옥. 예, 이런 생각들이 많이 있었는데 이제는 적막해졌다는 그런 분위기로 가는 것 같고, 나에서는 아픈 몸 이렇게 찬밥을 먹으면서 찬밥에 서리빨이 목을 쑤신다. 부엌에는 각종 전기제품이 있고, 전기제품 1분만 단추를 누르면 따뜻한 밥. 여기서 따뜻한 밥이 나와요. 약간 찬밥과 대비되는 얘기죠. 우리가 대비라는 말이 나와요. 대비가 뭐예요? 약간 대조하고 똑같은 거예요. 찬 것과 더운 것은 대조되는 거잖아. 그지? 오늘 혼자 찬밥을 먹는다. 가족에게 따스한, 여기도 따뜻한이고 얘는 따스한. 어떤 게 더 정감 있게 들려? 보니까 따뜻한과 따스한 차이를 구분하라는 거거든. 이 전자레인지 1분만 누르면 따뜻한 밥이 돼. 그것은 한마디로 뭐야? 햇반이야, 햇반. 근데 오늘 혼자 찬밥을 먹는다. 가족에겐 따스한 밥이. 엄마, 여기서 이제 뒤에 나오지만 어머니가 지어준 밥이야. 찬밥을 먹던 이 빠진 그릇에 찬밥을 터 누가 남긴 저각에 생선가시 핥고 몸에서 제일 따스한 사랑을 품던 그녀. 어머니 얘기하는 거지. 혼자 달그닥거리는 그 손이 그리워 나 오늘 아픈 맘 아픈 몸 일으켜 찬밥을 먹는다. 집집마다 신을 보낼 수 없어 신 대신 보냈다는 것도 솔도 있지만 홀로 먹는 찬밥 속에서 그녀를 만난다. 나 오늘 세상에 찬밥이 되어 라는 시를 쓰고 있지, 그지? 그래서 우리가 내용을 한번 봅시다. 가나의 공통으로 적절한 것은 수미상관은 알잖아. 수미상관이 뭐야? 처음과 끝이 같냐 이거지. 처음과 끝이 같냐. 전혀 가든 그냥 뭐 가든 나든 공통인 거니까 하나만 해도 돼요. 여러 개를 할 필요 없고 어차피 수미상관 구조는 나타나지 않습니다. 그죠? 얘는 틀렸고, 정자를 겉으로 드러내어 청자를 겉으로 드러내어 화자의 상황을 구체화하고 있다는데 청자가 겉으로 내었던가요? 여기서 나는 나오잖아요. 아, 청자는 듣는 사람이잖아요. 화자가 아니라 청자예요. 청자. 누굴 부르는 소리가, 이게 청자하고 화자는 이제 청자는 듣는 사람이잖아요. 듣는 사람은 누구야 불러야 돼. 그지? 누구야? 우리 뒤에 나오는 어메야. 누구야? 이렇게 불러야 되는데 청자를 드러나는 상황이 아니야. 촉각적 심성과 대비를 통해 화자의 정서를 드러내고 있다. 촉각이 느끼는 게 있어요. 아까 따뜻함, 따스한 이런 말을 자꾸 하고 있어요. 그죠?
이런 말을 하고 있어요. 촉각적 심상. 근데 대비라고 하니까 물론 처음에는 아까 뒤인가요? 찬밥하고 따스한 밥은 대비를 이룬 게 맞아. 그지? 이건 맞잖아. 근데 여기서는 그런 게 없어. 그지? 가에서는 없어. 나에는 있는데 가에는 없는 거야. 그럼 얘도 틀리고. 그 다음에 명사로 시행을 종결한다는 말이 나와요. 시행이에요. 시행. 행하고 연은 틀리잖아. 행은 한 줄만 얘기하는 거고 시연은 연은 여러 개를 먹는 거잖아. 그럼 이거 끝날 때 여기 연을 끝날 때 명사로 끝나는 거 봐봐. 명사의 시행을 종결하여 대상 의미를 부각한다고 그랬는데 봐보세요. 명사로 시행이 끝나는 거 음식, 식성, 음식, 식욕 있어요. 그죠? 나도 한번 볼까요? 찬밥을 먹던 사람 하나라도 있으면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그녀를 만난다, 먹는다. 예, 하나라도 있으면 있는 거예요. 이게 어떤 시행은 진짜 명사로 끝나는 종결 의미가 있어요. 종결할 시적 대상을 부각한다. 근데 찬밥은 그냥 우리가 생각하는 일반적인 찬밥이 아니잖아요. 찬밥을 먹던 사람. 굉장히 나의 뭐죠? 쓸쓸한 그 마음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죠? 그 다음에 황토적 분위기, 이건 예, 맞고요. 그리고 4번이 답입니다. 그 다음 5번에 보면 향토적 분위기라 하는데 향토적 분위기가 되려면 약간 시골스러운 게 나와야 돼. 이게 촌잔치나 이런 말 나와요. 그죠? 그 다음 나에서는 나오질 않아. 나에서는 아예 없어. 그죠? 그래서 맞는 것은 몇 번이 맞는다? 4번이 맞는 걸 알 수 있고요. 그 다음 아까 기역 니은에 대해서는 처음에는 따뜻하니고 니은은 따스한이에요. 그럼 따뜻하는 건 어려운 상황에서 화자 이상을 실어주는 구조가 아니죠. 예를 들면 한마디로 전자레인지 돌려먹는 건데 그게 어려운 상황에 이상을 실현하는 건 아니죠. 니은이 따스하니 식자 대상 희생 없이 편리하게 지을 수 있는 아니죠. 그건 기역을 말하는 거예요. 기역은 니은과 달리 니은은 말고 기역은 사람의 아픈 마음을 치유해주는 거? 아, 이건 니은인 것 같죠? 아니죠. 니은은 대상 가치 있는 사랑을 느끼게 하는 거다. 맞죠? 따스한이잖아 이게. 맞는 것은 4번이고요. 그 다음에 기역은 과거 기억 속에 과거 기억 속에 니은은 현재 생각. 오히려 얘가 현재고 이게 과거잖아요. 그죠? 따스한 어머니의 손길을 기다리는 거.
그 다음에 가에서 모밀묵은 촌잔치날 대접하는 음식으로 소박한 음성을 지닌 것이지만 귀한 삶 내놓을 수 있는 음식이겠군. 그리고 충정할 수 있죠. 가에서 슬금슬금 세상 얘기를 하며 모밀묵을 함께 먹는 모습을 통해 타인과 관계에서 허전함을 달래고 싶은 마음은 정서 있죠. 이웃끼리 저승에 갈 때만 마지막 주막에서 모밀묵을 먹는 것을 통해 현실을 느낀 쓸쓸함을 화자가 극복하였음을 보여주고 있다. 여러분 항상 쓸쓸함을 극복하느냐 그냥 순응하느냐 두 개의 차이예요. 항상 이게 문제가 되거든요. 극복이냐 순응이냐. 이 극복인 것 같아요? 순응인 것 같아요? 나 오늘 세상에 찬밥이 되어. 극복했어요? 못했어요? 요즘 못한 거야. 그지? 내가 갑자기 바뀐 게 아니야. 변화가 있었냐는 거지. 그냥 쓸쓸함에 젖어 사는 거야 그냥. 그죠? 그러니까 3번이 틀렸죠. 나에서 누가 남긴 무조각의 생존을 하는 모습을 통해서 어머니의 희생 보여줬잖아요. 그죠? 아픈 몸 일으켜 찬밥을 먹는 모습을 통해 어머니를 그리워하는 화자의 정서 맞잖아. 그지? 그래서 3번.